Late in the afternoon at 2, a little after brunch with you. I ask for a cup of coffee, then I ask you for the light.
버클리 장학생으로 합격하셨다고. 근데 입학을 포기하고 <laughs> 한국행! 그런 드라마들을 보면 어떤 기분인가요?
안 봐요. 죄송합니다.
왜죠?
힙합을 들으면 소름이 돋아요. 아, 너무 죄송한데 오글거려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티스트의 일과 삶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앞으로의 연봉을 책정하는 힙합 노무사 브린입니다. 오늘의 의뢰인은 일레인님 나와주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Daily life as if it were your last.
의뢰인에 대해 서칭한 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레인, 본명 김주은, 94년생, 2015년 디지털 싱글 앨범 Won't You Stay로 데뷔 이후 자신만의 음색으로 연애의 발견, 미스터 션샤인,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 국내 인기 드라마들의 OST를 장악하며 OST 여신 등극! 2019년 너목보 6에서 미스터 션샤인 OST 슬픈 행진을 라이브로 선보이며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중저음의 허스키 보이스, 섬세한 감수성, 이국적인 보컬로 여자 데미안 라이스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실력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혹시 여기서 정정할 부분이 있을까요?
팬분들이 저한테 붙여주신 수식어가 아니라 데뷔를 할 때부터 데미안 라이스를 좋아한다, 그 말이 데미안 라이스가 되고 싶다라는 말처럼 돼서 이제 한국의 데미안 라이스가 된 거죠.
작년엔 혹시 얼마나 버셨는지?
그냥 숫자를 기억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먹고 싶은 거 편하게 먹고 놀고 싶을 때 편하게 놀고. <laughs>
<laughs> 어떤 걸 하면서 좀 휴식을 취하시고 좀 노시나요?
게임을 많이 좋아해요. 고급 시계. 아, 모르세요? 게임 안 하세요?
이상한 사람 됐어.
<laughs> 오버워치.
<laughs> 아, 오버워치.
네.
어떤 캐릭터 하시나요?
<laughs> 라인이요.
most죠?
꿈.
작년에 버셨던 금액 중에 가장 큰 파이를 차지하는 거는?
사실 아니지만 음원이라고 말할래요. 왜냐면 그러고 싶기 때문이죠.
왜 거짓말을. 이런 답변 처음이에요. 한 번만.
<laughs> 공연이죠, 아무래도.
아, 현재 하고 계신 재테크가 있으신가요?
저 투자합니다. 주식은 사실 좀 무섭고요. 은행에서 펀드로 가장 높은 위험 고객. 그래서 제가 저번에 게임 테마에 투자를 해서 17%를 받았었어요. 그때 전 재산을 넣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gasps>
<laughs> 데스크탑을 처음으로 샀어요.
최근에 한 flexing이 있다면?
게임을 너무 좋아하는데 항상 PC방 가서 했었거든요. PC방을 가는 것 자체가 조금 부담이 돼서.
최근에는 어떤 일들을 좀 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해요.
매주 라디오를 가고 있고요. 작업이 들어오면 작업을 하고 그리고 오늘 이걸 하러 왔습니다.
<laughs> 평소에 음악이 아닌 다른 취미가 있으시다면?
영화도 되게 많이 좋아하고요. 몸 쓰는 걸 좋아해서 제주도 가서 서핑하고.
영화는 어떤 장르 보세요?
저 진짜 많이 다 좋아해요. 아기자기한 건 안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하이틴 드라마를 담은 그런 벌써 싫어하시네. <laughs> 유튜브로 팬들에게 불닭볶음면 맛있게 먹는 법, 보통은 만들어서 먹거나 먹는 모습만 보여주는데 정말 레시피만 알려주고 끝나서 팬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다고.
SNS 문화를 잘 몰라서 뭔가 음식을 이렇게 하면은 꼭 먹어야 된다는 것도 사실 몰랐고요. 댓글 보고 알았고 저는 제 목적을 충실히 이룬 거라고 생각해요.
레시피를 전달했으니까 내 역할은 끝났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내가 먹는다고 안 했다.
진짜 좀 미숙해요.
최근에는 이제 게임 음악까지 하셨는데 작사, 작곡 전부 다.
네. 근데 작곡은 사실 그 음악 감독님이랑 같이 한 거여서, 그렇지만 나머지는 다 제가 했다.
게임 음악에 참여하는 게 버킷리스트라고 참여하는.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제가 좋아하는 거엔 다 하고 싶어요. 다 불러주세요. 네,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작사, 작곡, 보컬 이런 거, 영어도 잘하고요. 한국말은 조금 못하는데 가사 쓰는 건 좀 어렵더라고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연애의 발견, 미스터 선샤인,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베가본드, VIP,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 국내 인기 드라마엔 꼭 일레인님의 목소리가 있다. 그만큼 이제 OST 작업을 많이 하시는 편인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불러주시니까.
어디든 간다.
<laughs>
<laughs> 가장 아끼는 트랙이 있다면?
아낀다고 하면은 슬픈 행진일 것 같아요. 제 이름을 좀 많이 알릴 수 있게 계기가 돼준 곡이어서 요즘 좀 마음에 드는 곡은 제 사이코지만 괜찮아 수록됐던 Wake Up.
너목보 6에서 슬픈 행진을 라이브로 부르면서 좀 더 화제가 되었잖아요.
네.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기도 하셨었고 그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일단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맨날 들어가는 네이버에 제가 맨날 보는 인기 검색어에 제 이름이 있는 게 참 신기하잖아요. 그거 찍어가지고 인스타에 올렸죠. 신기하다, 1위다 이러면서.
<laughs> 이제 OST로 참여한 그런 드라마들을 보면 어떤 기분인가요?
안 봐요. 죄송합니다.
왜죠?
TV를 잘 안 보고 시간 맞춰서 봐야 되는 걸 못해요. 그래서 그냥 뭐 왓챠나 넷플릭스 이런 걸로 제가 볼 수 있을 때 보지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좀 봤어요. 사실 저보다 저희 엄마가 옆에서 난리를 치셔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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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네.
주변 사람이 더 좋아하는 이거 해보고 싶다 하고 탐나는 드라마가 있다면?
살인마가 하나 나온 덱스터 같은 느낌?
정확히 파악해버렸습니다. <laughs> 중학교 때 혼자 싱가포르로 유학을 떠나셨다고.
네.
좀 영어가 더 익숙하신 건가요?
언어랑 문화랑 되게 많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한국에서 학교 생활이 되게 힘들었어요. 왕따를 당한 적도 있고. 근데 외국을 딱 나갔는데 영어를 이제 물론 처음이니까 잘 하지도 못하는데 영어를 사용하면서 가졌던 추억들이 좋은 게 너무 많아서 곡에서든 뭐 일기에서든 아니면 제 감정 표현을 하려고 할 때 영어가 조금 더 쉬운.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버클리 장학생으로 합격하셨다고.
<clears throat>
근데 입학을 포기하고 <laughs> 한국행. 대체 왜요?
그때 한국에서 그 소속사 제의가 들어오기도 했었고 저희 엄마께서 저를 보내고 싶지 않다고 하셨어요. 같이 있고 싶다고.
아쉽거나 막 그러진 않으셨어요?
제가 몸이 두 개라면 버클리 음대도 경험해 봤으면 참 좋았겠다 정도지 가끔 자기 전에 생각난다거나 막 이러진 않아요.
지금 활동명 일레인으로 활동하기 전에 이제 K-팝 스타 6에 본명으로 한번 참가를 하셨었잖아요.
네.
어떻게 하다가 뭔가 출연을 결심하게 되신 건가요?
6가 마지막 시즌이라 그래서 아, 마지막인데 한 번만 나가보자 해가지고 그냥 정말 가벼운 생각으로 신청을 했는데 됐었죠.
이제 top 10 결정전에서 아쉽게 탈락을 하셨잖아요. 이제 자작곡들에 대해서 대중성을 중심으로 한 평가가 많았는데 이런 평에 대해서는 어떻게?
사실 저도 고민을 했었던 부분이긴 해요. 대중성이라는 게 근데 또 너무 어려운 게 예측할 수 없는 것 같거든요. 내가 냈을 때 또 유행이 바뀌어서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laughs> 내가 좋아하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해서 내가 좋아하는 걸 어떻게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정도만 고민을 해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맞아. 멋있어. 언제부터 음악을 하고 싶다고 결심을 하신 거예요?
외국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대학교를 저희가 전공하고 싶은 과목에 맞게 과목을 좀 선택을 해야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진지하게 진로 고민을 해본 거죠. 뭐 호텔도 알아보고 게임도 좋아해서 게임 쪽으로도 알아보고 이랬는데 어떤 분야든 성공하고 싶으면 밑바닥부터 생각을 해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음악 말고는 밑바닥부터 시작하고 싶은 게 없더라고요. 이제 처음으로 부모님한테 이제 얘기하다 울었어요.
오.
그럼 하라고.
그 정도면 해라.
울어서. <laughs>
한국에서 찾아보기 힘든 보이스다, 신비롭다 이런 평을 많이 받고 계시잖아요. 자신의 목소리에 뭔가 이런 특별한 매력이 있다 라는 거는 언제부터?
싱가포르에서 유학할 때 장기자랑 같이 콘서트를 학생들끼리 여는 게 있었는데 그때 한번 진짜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용기를 내서 한번 노래를 해봤었어요. 첫 공연이기 무대기도 하고 너무 떨려서 진짜 그냥 이건 뭐 잘했는지 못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너무 고통스러운 경험이었다 이러고 내려왔는데 별로 안 친하던 친구가 너무 감동을 받은 표정으로 와서 너가 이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는지 몰랐다고 찍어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는데 너무 놀라서 녹화 버튼을 못 눌렀다는 거예요. 별로 안 친한 친구라 빈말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목소리가 나쁘진 않구나.
그때 든 생각이 좋구나가 아니고 나쁘지 않구나.
알았.
보컬로 되게 매력적이지만 작사, 작곡, 그리고 기타 못하는 게 없다 평을 받고 계신 것 같은데 음악을 만드실 때 영감은 주로 어디서?
아티스트는 자고로 <laughs> 모든 것에 영감을 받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지? 네.
막 저기 벽에 붙어있는 레모나를 보면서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런 걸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바라보는데 저한테 일어나는 일만 쓰게 되죠.
<laughs> 뭐야?
<laughs>
그렇게 생각해서 나온 곡들이 있을까요?
제가 커피도 못 마시고 담배도 안 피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봤던 흑백 영화 중에 Coffee and Cigarettes라는 영화가 있어요. 제목만 보고 썼어요. 그러니까 영화는 쌍그리 무시하고 <laughs> 그게 영감이 될 수 있는 거죠. 단어도. 저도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힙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힙합을 들으면 소름 돋아요.
뭐요?
아, 너무 죄송한데 오글거려요. <laughs> 이렇게 돼요. 힙합을 들으면.
의도치 않게 한 대 얻어맞았습니다.
아니. <laughs>
<laughs> 이제 17살 때 작사 작곡한 Raindrop, 이것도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보고 왔는데 17살이라고?
네.
약간
근데 Raindrops는 사실 비가 좋아서 정말 단순하게 비가 너무 좋다. 그러니까 오히려 음악을 몰랐기 때문에 가능한 곡인 것 같아요. 처음에 메이저 코드로 시작을 했다가 코러스에서 마이너로 가요. 그냥 코드를 잘 몰라서.
정말 느낌대로만
그죠? 17살이어야만 가능했던 곡인 것 같아요.
직접 작사를 하시거나 작곡에 참여를 꼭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애정하는 곡이 있다면
취한 사람이라는 곡. 그때 제가 느꼈던 감정이나 담았던 제 진심이 느껴져요. 또 고르자면 요즘 새로 다작하면서 쓰고 있는 곡들인 것 같아요. 저만 들어봤죠.
혹시 조금 스포가 가능할지 한 소절?
Coffee and Cigarettes가 Late in the afternoon at 2, a little after brunch with you. I ask for a cup of coffee, then I ask you for the light. 뭐 이런 곡이 있어요.
오, 와!
<laughs>
대부분의 분위기를 다 잘 소화하시는 것 같아요. 내 건 이거지 하는 장르가 있다면?
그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일레인 씨는 뭔가 어떤 장르의 음악을 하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 장르를 소화할 수 있다라는 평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 너무 감사하고 또 좋고 제가 원하는 방향이고 일레인이라는 장르가 생겼으면 좋겠고 제 목소리 자체가 장르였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어요.
라이브를 하실 때 되게 안정감이 있다라는 평을 받으시잖아요. 비법이 있다면
오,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 기본적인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노래를 하는 사람으로서 피치는 정확해야지.
앞으로는 어떤 음악을 하고 싶으신가요?
카페에 앉아있을 때 음악 소리가 이렇게 들리잖아요. 들렸을 때 어? 이거 일레인 같다 라는 생각이 딱 들 수 있는 음악을 했으면 좋겠어요.
남은 2020년 일 열심히 하실 건가요?
그럼요.
음악 이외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언젠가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인 건데 사이코패스 연기를 너무 해보고 싶어요.
아, 사이코패스인 이유가 있나요?
<laughs> 일단 덱스터를 너무 좋아하고요. 그냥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2021년에는 얼마를 벌고 싶으신가요?
네. 집을 <laughs> 사고 싶기 때문에 3억 정도를 벌고 싶어서 저기에다가 5억이라고 적으려고요. 보통 꿈은 이렇게 크게 꿔라 라고 하니까
이제 5억이라고 적으면
3억은 생기겠죠. 그래서 구해줘 홈즈를 저 너무 나하고 싶은데 제가 사연글도 올렸거든요, 이미. 근데 읽으셨는지 안 읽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작가님 진짜 너무 부탁드립니다. 돈 열심히 벌고 있을게요.
늘 하는 추천서 작성의 시간입니다.
되게 칭찬이 많았는데.
아, 이렇게 보고! 아.
추천서.
네.
일레인, 위 사람은 힙합 노무사 브린이 자문한 바에 의하면 본인만의 컬러가 확실하고 잘하는 게 많고 잘하는 걸 더 잘할 수 있게 노력할 줄 아는 위와 같은 장점을 가져 맡은 업무에 대하여 열의가 크고 적극적인 성품을 소유한 사람으로 사료됩니다. 감히 2021년 연봉을 5억 원 받아도 <laughs> 되는 사람으로 추천합니다.
예.
2020년 10월 24일 힙합 노무사 브린. 내년과 올해 둘 다 적게 일하시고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의뢰인 일레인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와.